네, 여기는 남부경찰청 부천 오정경찰서입니다. 오늘 여기 5층에서 이해충돌과 공직 신뢰란 주제로 강의를 했습니다. 2023년 7월 4일부터 6일까지 청렴윤리교육을 했는데요. 오늘 메시지는 역시 뭐 각종 이권 카르텔을 청산하자는 것을 중심으로 사례를 들어 얘기를 했습니다. 참 어렵죠. 이게 우리가 미풍양속으로도 볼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좋은 의미의 부탁도 있지만 부정청탁을 없애자는 게 제 강의의 핵심이었는데 강의를 받으신 분들이 얼마나 도움이 되실지 궁금하기도 합니다. 어쨌든 우리는 확신 없이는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부정청탁을 근절하지 않으면 진정한 청렴 선진국으로 가기는 어렵다는 거죠. 오늘의 강의의 핵심이었습니다.